한 화가가 고아원을 방문했습니다. 평소에 늘 예쁘게 활짝 웃던 쾌활하던 한 소녀가 그날따라 울고 있기에 왜 우냐라고 묻자 어머니에게 받은 손수건에 잉크 한 방울이 떨어졌는데 아무리 빨아도 지울 수 없어서 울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 화가는 그 손수건을 빌려주면 내가 다시 돌려주겠다 해서 집에 가지고 가서는 잉크가 찍힌 그 방울을 중심으로, 물방울을 중심으로 예쁜 그림을 그 손수건에 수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그걸 소포로 보내줬더니 그 소녀가 그 손수건을 받아들고는 너무 행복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돌이켜보면 원치 않는 얼룩이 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기도 합니다. 기억할 것은요, 소녀의 그 얼룩진 손수건에 화가의 손길이 닿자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손수건으로 변화되었듯이 얼룩진 우리의 인생도, 고난과 실패와 아픔의 연속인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으면 얼마든지 아름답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특별히 어려울수록 고난 중에 있을수록 더욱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대표적인 인물을 찾으라 하면 다윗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통일 왕국의 최고의 번영과 전성기를 이루었던 다윗 왕. 그가 차지하는 위치는 실로 대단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왕이 된 후에 다윗의 인생은 핑크빛 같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다윗이 남긴 많은 시편을 보면, 그리고 다윗의 일대기를 기억하고 지어진 많은 시들을 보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내용이 다윗의 고민에 대한 것들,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에 대한 것들, 심지어 아들에게서 쫓겨 이방 땅에서 버림받았던 그런 자신을 바라보며 한탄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늘 인생의 파도와 싸워갔던 모습이 우리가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하는 다윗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43편도 다윗의 일대기를, 다윗의 신앙 고백을 담은 시입니다. 절망의 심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자기 영혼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는 내용인데요. 시편 43편은 오늘 우리에게 절망과 낙심의 순간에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현재 자신의 형편, 처지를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할 것인가, 선택하라 라고 결단을 촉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볼 때마다 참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은, 성경은 오점이 없는 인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오점투성이인 인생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늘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크든지 작든지 간에 인생의 파도는 쉴 틈 없이 밀려옵니다. 이 땅에 근심 염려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아무리 큰 파도가 몰려와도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은 그 절망의 심연 속에서도 찬송을 잃지 않지만, 자신의 능력, 자신의 형편, 환경, 처지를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은 자신보다, 자기 능력보다 더 큰 파도가 밀려올 때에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최근 우리나라에 이 마약의 문제가 심각합니다. 청소년, 청년, 마약 사범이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마약 유통량도 해가 다르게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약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단순히 호기심에 쾌락을 쫓아서 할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인생의 어떤 불안, 두려움, 허무함을 메꿔보려고 하는 이유가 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약으로는 결코 인생의 불안, 허무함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압니다. 약기운이 떨어지면 더욱 허탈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마치 마약의 약기운으로 잠깐의 쾌락을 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라는 인생의 파도 앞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 인생의 허무함을 마약의 약기운으로 메꿔보려는 시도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 할 때 그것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시편 43편의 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인생의 불확실성 속에서 하나님의 확실함을 보는 것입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근심 속에서 기쁨을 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불안 속에서도 평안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썩지도 더럽지도 쇠하지도 않는 영원한 것에 우리의 삶의 가치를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어떤 순간에서도 동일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에 넉넉지 않은 일용할 양식에도 감사와 찬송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내 삶의 소망과 근거로 삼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삶의 소망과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 삶의 부수적인 것들이 포기되기 시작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의 시작은 포기에서부터다라고 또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버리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을 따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 십자가를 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미 이전에 자기 양손에 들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붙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존에 잡고 있던 것 다 들고 십자가 붙잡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는 결코 세상과 함께 지고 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은 한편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행하는 삶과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성도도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화나는 일이 있을 수 있고 욕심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하나님은 자꾸 참으라고 말씀하시고 또 자기를 포기하라고 말씀하시고 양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생각나게 만드시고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일들을 자꾸 포기하게 만드십니다. 말씀 읽고 기도할 때에 나의 명예와 나의 금전적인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처음부터 주신 비전, 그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자꾸 깨닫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실족하거나 상처받는 것은 대부분 사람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과 근거로 삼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실족하지 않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내 삶의 소망과 근거로 삼을 때 우리는 신앙의 비결을 배우게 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내 삶의 소망과 근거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풍부함이든 궁핍함이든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는 신앙의 비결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원수의 그 억압에 슬퍼하고 고난받는 중에도 오늘 자기 자신을 향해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의 삶의 오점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대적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에 낙심되게 만드는 비관적인 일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경건치 아니한 우리 환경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런 것들은 우리를 더 깊은 바다 속으로 빠져들게 만들 뿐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으로 가득한 그때가 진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때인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게 만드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오늘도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지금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다라고 여기시고 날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탁 고정시키시고 이번 한 주간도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찬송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기쁨을 잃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시다.